안녕하세요. 저희는 슬기로운 학교생활 프로젝트를 소개할 경남대학교 유아교육과 친구를 사랑하죠입니다. 발표를 하기에 앞서 코로나19로 인해 마스크를 착용하고 촬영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프로젝트에 대한 소개, 추진 목표, 그에 따른 결과, 프로젝트를 제작하며 했던 기대, 지속 가능한 전략의 순서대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소개를 먼저 하자면 저희는 학교폭력 예방 및 학생의 이해 과목을 수강하여 학교폭력에 대한 지식, 처벌에 대한 지식을 갖추어 다양한 예방 프로그램을 개발한 유아교육과 학생들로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슬기로운 학교생활이라는 제목으로 폭력 없는 학교 만들기 프로젝트를 구성하였습니다. 먼저 학교폭력에 대한 정보와 사례를 통해 학교폭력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예방할 수 있도록 목표를 세웠고, 저희는 코로나19로 인해 PPT로 제작했던 교육 자료를 온라인 영상 자료로 제작하였습니다. 학교폭력의 원인 중 하나인 자신의 감정 이해하기를 골라 이에 대한 예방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학생들이 학교폭력을 예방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이 예방법을 통해 저희는 직접 학생들이 성찰해보는 그런 학습지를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퀴즈를 통해 학교폭력의 개념을 제대로 정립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양한 유형의 학교폭력을 영상으로 제시하여 학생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대처법과 예방법을 조사하여 제시하였고 학교폭력의 원인을 파악하여 이에 따른 예방법을 개발하였습니다. 저희는 이 프로젝트를 제작할 당시 문제 상황 세 가지를 제시하였는데요. 문제 상황 첫 번째는 서울과 수도권을 제외한 지방 가운데 경남이 학교폭력 발생 지역 1위이고 그중 창원이 가장 많은 학교폭력이 발생한 지역입니다. 그리고 문제 상황 2는 학교폭력의 연령이 점점 낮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문제 상황 세 번째는 학교폭력 발생 원인으로 자신의 감정을 잘 헤아리지 못하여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이루고자 하였던 목표는 학교폭력에 대한 개념과 유형을 알고 이에 따른 대처법을 구분하여 적용할 수 있다. 그리고 자신의 감정을 제대로 파악하고 조절하며 표현할 수 있다. 이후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는 능력을 갖는다입니다. 이 프로젝트를 추진하면서 이끌 수 있었던 것은 다양한 영상 자료를 통해 학생들의 흥미와 관심을 이끌 수 있었고, 직접 개발한 활동지를 나를 알아보아요를 통해 단순히 듣기만 하는 교육이 아니라 학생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참여하는 교육 활동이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활동지를 통해 학생들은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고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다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기획하면서 가졌던 기대입니다. 지역에 있는 교육기관의 교육 프로그램을 지원하여 학생들이 학교폭력에 관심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이라 기대하였고, 제시된 예방법과 대처법이 아니라 학생들이 직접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학교폭력에 대해 관심이 늘어날 것이라고 기대하였습니다. 그리고 이후 점점 다양해진 학교폭력의 유형과 개념을 사례를 추가로 제작하고 현장에 제공하여 교육계에 적용한다면 학생들의 흥미를 이끄는 효과적인 교육이 될 것이라 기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의 유치원에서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학교폭력을 예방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지속 가능한 전략으로는 추후 지속적으로 학교폭력 예방 프로그램을 개발하여서 교육기관에 봉사하고 학교폭력을 예방할 수 있도록 기여할 것입니다. 그리고 유아들을 대상으로 한 타인 이해하기, 자신의 감정 이해하기 프로그램을 개발하여 유치원 교육에 반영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슬기로운 학교생활에 대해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